안녕하세요. 라디오 끝나고 왔습니다. 오늘 탑 6로서 처음 스케줄해서 어땠는지 궁금해서 켰어요. 너무 늦은 시간인데 잠깐 킬게요. 아, 어땠나요? 주혁이는 인스타그램에서 더 활발한 것 같아요. 거기도 오고 여기도 오네. 아, 라이브 괜찮았나요? 저 좀 긴장을 좀 해가지고. 긴장도 되고 이참에 한번, 제가 원래 저 혼자 생각했던 건데 1000일 동안을 부를 때 마이크 스탠드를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좀 긴장이 돼서 그냥 마이크 스탠드에다 껴놓고 해볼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그렇게 했어요. 다행이네. 아, 라디오 진짜 오랜만이라. 아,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별밤에서 이걸 주셨어요. 제 작업실에 꽃이 없었는데 꽃을 놓을 수 있게 됐어요. 라이브를 너무 자주 키나요? 그런 건가? 아, 저 안 피곤해요. 피곤하지 않습니다. 행복합니다. 이게 오랜만에 라디오를 하니까 약간 진짜 집에 돌아간 기분이 들고 피가 막 돌더라고요. 그래서 후반부에는 이제 긴장이 풀려가지고 노래할 때 빼고는 좋더라고요. 원래 지금 근데 저 라이브 방송 참여 저걸 하면 이제 같이 하는 거구나. 처음에는 좀 긴장을 좀 했죠. 그리고 또 이게 심사위원님으로 만나다가 라디오 DJ로 이렇게 그렇게 그분을 뵈니까 되게 약간 뭐랄까 무대 끝나고 인터뷰하는 기분이 살짝 있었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아, 성대모사가 제가 그게 성대모사 잘 못해요. 그래서 성대모사를 이거 뭔가 한 진짜 나만의 성대모사를 갖고 싶고 모창을 갖고 싶은데 제가 그럼 연습을 해가지고 라이브를 켜놓고 한번 평가를 받아볼까. 아니요. 기태형 성대모사를 조금 더 디테일을 살렸어야 되는 건데 기태형은 좀 잘 따라하고 싶긴 한데 기태형처럼 노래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따라하다가 기태형 노래 실력까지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 아, 아까 MFP가 될 뻔했어요. 살짝 이게 E가 나올 뻔하다가 다시 I로 가는 과정을 여러분은 지켜보셨을 겁니다. 자, 끊겨요? 왜 끊기지? ASMR. 근데 ASMR을 할 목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좀 뭐라고 할까요? 약간 좀 원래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ASMR이 잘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듣기 좀 잠이 깨지 않나? 되게 감사했어요. 라디오 하는데 팬분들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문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향수요? 향수? 잠깐만. 그래. 향수를 이거 제 친구한테 뺏은 건데 제 친구 중에 그 유명한 분 한 분 계시잖아요. 그 친구 걸 뺏었어요. 제가 집에 갔다가 너무 냄새가 좋아가지고 저 이거 써요. 이거 좋더라고요.
아니 사실 라디오 천일 동안 되게 고민했거든요. 왜냐면 천일 동안이 가장 어떻게 부를 때 약간 되게 섬세하게 불러야 되는 곡인데, 잘했나? 저 아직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제가 했던 거 모니터를 못 해가지고. 향이 어떤지? 잠깐만요. 너무 얼굴에다 뿌렸어. 딱 이 느낌이에요. 딱 얘가 이렇게 내 어깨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느낌 뿌리면, 그래서 같이 걸어가는 느낌이에요. 딱 그 향이에요. 이거 보다가 아침 7시까지 라방을 하면 안 되겠죠. 다 주무셔야지. 이게 아침 7시까지 라방을 하면 네. 저 얼굴에 뿌려가지고 네, 이런 향이 납니다. 다들 시간이 지금 1시가 다 돼가는데 안 주무시네요. 역시. 저도 근데 사실 뭐 작업을 할 때나 이럴 때 이 시간대부터 뭔가 머리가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대 작업실 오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제가 지금 또 심혈을 기울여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아니, 큰일이네 진짜. 만약에 라디오나 예능을 나갔을 때 성대모사를 해야 되면 성대모사를 뭐하지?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뭐가 좋을까요? 근데 기태형을 계속 따라하면 조만간 기태형이 뭐라 하실 것 같은데. 그만해 이러실 것 같은데. 그러면 아, 형 죄송합니다 이러면 상당히 불편해 막 이러실 것 같은데. 전 기태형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기태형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자제할 겁니다. 아, 똑같아요? 오, 이거 봐. 나 지금 뭔 거 같은데 이거 기태형 아닌가? 아, 아니구나. 다행이다. 기태형이 되게 감사하게도 끝나고 연락해 주셨어요. 오늘 라디오 잘했다고. 아, 저는 형이 너무 좋아요. 형들이 너무 좋아. 형. 하, 너무 멋있어, 우리 기태형.
그 라디오 괜찮았더니 다행이네요. 저 유미 누나랑 오랜만이 아니구나. 유미 누나랑 처음으로 라디오 해봤는데 엄청 재밌더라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뭐 큰 웃음을 드렸다. 제가 저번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못하고 그냥 제가 즐거우면 알아서 즐거워해 주시지 않을까. 키 얘기가 또 있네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때 거기서 그 너튜브에 뭐가 있는데 거기서 173인가 나왔는데 3인가 2인가 나왔는데 그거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잠깐 척추가 살짝 이렇게 움츠러들어 있었다. 잠을 못 잤거든요. 근데 이제 컨디션이 좋아지면 114. 저의 원래 본래 키가 나옵니다. 114. 제 사이즈들을 물어보시네요. 옷하고 신발. 옷은 옷마다 다르고요. 신발은 275? 280? 저 발이 좀 커요. 키가 다 발로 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나 배웠어요. 이거 켜놓고 좀 기다려야 된대요. 여러분들 막 들어오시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아, 나 지금 궁금하다. 저 라이브 한 거 좀 볼게요. 안 되겠어요. 유미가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나 신나가지고 나도 모르게 이 물병을 들고 춤을 췄다니까요. 그리고 김이나 작사가님이 이제 심사위원님이라고 부르는 거를 약간 좀 그래 하시는 것 같으니까 작사가님이 너무 편하게 너무 잘해주고 그리고 아이컨택 진짜 잘해주시고 오랜만에 너무 긴장 안 하고 라디오 할 수 있었어요. 어머? 내가 어딨지?
꽤 멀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네. 신유미 씨는 솔직히 진짜 대단했던 게 매번 편곡을 스스로 하셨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아니 그걸 정말 사생활 하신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 되게 유미 누나랑 저랑 되게 팀복으로 맞춰 입은 것처럼 나왔네요.
왜냐하면 2년 동안 연습을 하셨어요. 그것도 편곡을 설렁설렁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게 어떻게 가능했죠?
제가 정말 힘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냐면 이명이 오는 거예요, 이게.
이거 저 혼자 켜놓고 너무 저 혼자 보죠. 그냥 이거 라이브 끄고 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아, 너무
이거 다.
일단 내 노래만 볼까요? 일단 내 노래만 봐볼까? 잘했나? 아!
창을 보는 느낌이 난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이게 어느 정도 전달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노래가 뒤에 나올 것 같은데.
부엉이들도 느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치명적인 현규 모드로 들어갑니다.
오! 아!
준비가 되셨을까요?
심영규.
벌써 약간 치명적이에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화이팅!
좋아요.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박현규의 천일 동안.
천일 동안 난 우리의 사랑이 영원할 거라 믿어왔었던 거죠. 어리석게도 그런 줄로만 알고 있었죠. 헤어지자는
그 노래를 할 때 내가 자꾸
말은 참을 수 있었지만 당신의 행복을 빌어준
이렇게 하는 게 뭔가 누가 손을 잡아줘야지 끝날까? <laughs> 잠깐만. 아, 네, 이렇게 했구나.
내 모습이 낯설어 보이진 않을런지 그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 많이 웃고 또 많이 울던 당신을 항상 지켜주던 감사해하던 너무 사랑했던 나를 보고 싶겠죠. 보고 싶겠죠. 천일이 훨씬 지난 후에라도 역시 그럴 테죠. 난 괜찮아요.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줬잖아요. 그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요? 많이 웃고 또 많이 울던 당신을 항상 지켜주던 감사해하던 너무 사랑했던 나를 보고 싶겠죠.
아, 근데 이게 진짜 내가 진짜 얘기했잖아요. 앞에 노래 부르다 갑자기 시선에 이제 김이나 선배님이 보여요. 그러면 그때 기억이 떠올라. 막 그때 막 그 공기와 이때부터 이제 그때로 돌아갔어요, 제가.
천일이
훨씬 지난 후에라도 역시 그럴 테죠. 잊지 마요
오늘따라 가성할 때 입이 너무 크게 벌어졌네.
우리 사랑 아름다운 이름들을. 난 자유롭죠. Yeah. 다시는 만나지 마요.
아, 뭐예요?
그랬다고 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그래도 뭐 망치진 않았네요. 망치진 않았어요. 그래도. 근데 정말 다행인 게 앞에 김이나 작사가님이 있으니까 예전에 그 느낌이 떠올라서 되게 감정을 잘 잡을 수가 있었어요. 저 그 좀 느껴져가지고 다행이네요. 이 노래는 그게 제일 중요해서 사실 뭐 어디 좀 이렇게 좀 실수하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뭔가 이 스토리가 완벽하게 잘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냥 나쁘지 않았다. 5점 만점에 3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3점 딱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콘서트 오시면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해서 5점짜리 공연, 5점 만점이에요. 5점 만점에 5점짜리 공연을 보여드린다는 얘기니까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가이드 했던 것들이나 선배님들 노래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 이 노래는 진짜 나도 부르고 싶다 했던 노래들은 조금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될 수 있으면. 콘서트 언제 하는지 여기 나와 있는데? 나와 있어요. 콘서트가 언제 하냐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싱어게인 콘서트 탑10 전국 투어 콘서트가 부산에서 150분을 한다네요. 150분. 대단하죠? 토요일날, 토요일부터 <laughs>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4월 9일 토요일에 낮 2시랑 저녁 7시에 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서울에서도 하고요. 되게. 그래서 저는 사실 노래를 들려드릴 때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굉장히 제가 불안해하기 때문에 그걸 해가지고 좀 들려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좀 라이브 딱 켰을 때 웬만하면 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아직 사실 제가 반성해야 될 게 준비가 좀 안 돼 있어요. 제가 다른 걸 지금. 근데 여러분, 제가 R&B를 잘할 수 있을까요? <laughs> R&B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어쨌든 라디오 나쁘지 않았다 느낌을 받으면서 저는 이제 그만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네, 그럼 저 이제 이만 가볼게요. 라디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희 탑식스 멤버들과 함께 더 재밌는 스케줄 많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테니까 꼭 같이 봐주세요. 늦은 시간까지 제 라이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라디오 한 번 더 봐야겠어요. 저 모니터를 좀 해봐야겠어요. 안녕. 안녕.